자, 필수예제 5번 보시면요. 얘는 로그의 밑변환 공식과 여러가지 성질을 이용한 연산인 거죠. 그죠? 자, 요것도 그냥 순서대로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로그 3의 얘는 변화를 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로그 3의 2는 그대로 써줍니다. 자, 27이란 녀석은 3의 세제곱이고요. 4는 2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내려간다 그랬기 때문에 얘는 3분의 2의 로그 3의 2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16은 2의 4제곱이고요. 9는 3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4분의 2가 될 건데 요건 약분하시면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로그 2의 3이 될 거고요. 자, 32는 2의 5승, 81은 3의 4승이니까 얘는 5분의 4의 로그 2의 3으로 연산이 가능하겠죠. 아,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일단 로그 자리가 앞에 가로에서는 로그 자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숫자들을 더할 거예요. 여기는 1이 생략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3분의 5 곱하기 로그 3의 2가 될 거고요. 자, 두 번째 거는 2분의 1 더하기 5분의 4죠. 그럼 얘는 통분하시면 10분의 5 플러스 8이니까 얘는 10분의 13 이렇게 나오겠네요. 즉 얘는 10분의 13의 로그 2의 3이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숫자들만 연산을 해버리시면 요렇게 약분해서 2가 남으니까 얘는 6분의 13이 될 거고요. 로그 3의 2를 그대로 써줬다고 했을 때, 자, 로그 2의 3은 뭘로 바뀌죠? 얘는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꾸면 역수 모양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는 로그 3의 2분의 1 이렇게 정의가 되겠죠. 그 말인즉슨 얘네들은 약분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즉 내가 구하고자 하는 1분의 정답은 6분의 13이 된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2번 들어가시면 얘는 어떤 모양이 생각나셔야 되냐면 요게 생각나셔야 돼요. A의 로그 A의 B는 B다라는 애가 생각이 나셔야 됩니다. 즉 얘는 일단 지수를 먼저 정리할게요. 자, 지수를 먼저 정리하시면 얘는 2 곱하기 로그 3의 4 더하기 로그 3의 5 마이너스 3 로그 3의 2인데, 자, 여기 있는 지수들, 앞에 있는 계수들을 다 위로 올릴 겁니다. 그럼 얘는 로그 3의 4의 제곱이니까 16이 될 거고요. 여기는 로그 3의 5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로그 3의 2의 세제곱, 즉 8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자, 위치 같은 로그에 대해서 합은 진수들의 곱이 된다 그랬고요. 차는 진수들의 나누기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요거 정리하시면 로그 3에 얘는 16 곱하기 5 곱하기 8분의 1이 돼서 얘는 뭐가 되는 거죠?
16 곱하기 요거 약분하면 2 되니까 로그 3에 10이 되네요. 그럼 이제 식을 정리하시면 되겠죠. 즉 3에 얘는 로그 3에 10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뭐가 된다? 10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세 번째도 우리 처음에 봤던 거랑 좀 비슷한 형태가 되겠네요. 근데 여기는 지금 8이고 여기는 로그 2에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9에 로그 3에 루트 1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같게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 어디? 자, 2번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같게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즉 여기서도 8과 2를 같게, 9와 3을 같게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8이라는 건 2의 세제곱에 얘는 로그 2의 3인 거고요. 자, 얘는 3의 제곱에 로그 3의 루트 10인 거죠. 그럼 얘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2에 3 곱하기 로그 2의 3이고요. 얘는 3에 2의 로그 3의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 붙어있는 3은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 있는 2도 위로 올라가겠죠. 다시 써주시면 얘는 2에 로그 2에 3의 세제곱이니까 27 될 거고요. 얘는 3의 로그 3의 10의 제곱이니까, 루트 10의 제곱이니까 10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얘는 둘이 밑이 동일하니까 진수가 그 결과값으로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27-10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17이 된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풀어볼게요. 자, 4번 보시면 로그 2의 3, 로그 3의 5, 로그 5의 2. 자, 여러 가지 성질을 공부하셨던 분은 아, 이거 새로운 밑을 만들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밑이 x인 로그를 만드시면 얘는 로그 x의 2분의 로그 x의 3이 되고요. 자, 두 번째 거는 로그 x의 3분의 로그 x의 5가 되고요. 세 번째 거는 로그 x의 5분의 로그 x의 2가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 약분이 되네요. 그 결과값은 얼마 나온다? 1이 나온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성질 꼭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